네, 오늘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아주 흥미로운 자료, 헨리 키신저, 에릭 슈미트, 대니얼 허튼로커 이 세 사람이 함께 쓴 AI 이후의 세계, 발췌본을 좀 깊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아, 이 책이군요.
네, 부제가 챗지피티는 시작일 뿐이다인데 어, 정말 눈길을 확 사로잡네요.
그렇죠. 굉장히 도발적인 부제죠.
인공지능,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우리 세상을 지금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그 핵심적인 이야기들을 오늘 좀 제대로 파헤쳐볼까 합니다.
네, 좋습니다.
이 기술이 사회에 미치는 영향, 이걸 이해하는 게 뭐랄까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진 시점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특히 이 책은 에이아이가 단순히 그냥 편리한 도구, 이걸 넘어서서요. 우리 인간의 경험 방식이나 현실을 인식하는 그 틀 자체를 아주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다? 그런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강조하거든요.
어, 경험 방식 자체를요?
네, 그래서 오늘 이 자료들을 보면서 현재 AI 기술이 어디까지 와 있는지, 그리고 이게 수천 년 동안 이어져 온 인간 중심의 어떤 사유 방식, 여기에 어떤 도전을 던지는지, 그리고 또 우리 일상이랑 아주 밀접한 거대 플랫폼 있잖아요.
음. 네네, 플랫폼.
네, 또 국제 안보 지형, 여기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를 가져오고 있는지 그 핵심적인 통찰들을 좀 같이 짚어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께서 이 거대한 변화의 의미를 좀 더 깊이 있게 파악하시는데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네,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 요즘 뭐 가장 뜨거운 주제죠. 생성형 AI.
그렇죠.
챗지피티 같은 모델들이 보여주는 능력. 이거부터 한번 이야기해볼까요? 단순히 정보 검색하는 수준을 넘어서서 우리랑 꽤 자연스럽게 대화도 하고 글도 쓰고 뭐 그림까지 그려내잖아요.
네, 맞아요. 정말 놀랍죠?
책에서는 이걸 지적혁명의 예고편이다, 뭐 이렇게까지 표현하던데요. 빌 게이츠는 심지어 에이아이가 현재 문제되는 한계들을 우리가 알아채기도 전에 돌파해버릴 것이라고까지 했고요.
음, 그만큼 파급력이 크다는 거겠죠.
뭔가 이전의 에이아이들하고는 근본적으로 좀 다른 것 같아요. 뭐가 다른 걸까요?
아, 핵심적인 차이는 역시 대규모 언어 모델, 엘엘엠이라고 하죠.
엘엘엠?
네. 그리고 거기서 나타나는 창발성, 영어로는 emergence라고 하는데요. 거기에 있습니다. 이 모델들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방대한 데이터를 학습하거든요.
네.
근데 그 과정에서 개발자들이 원래 의도하거나 프로그래밍하지 않았던 그런 완전히 새로운 능력들이 마치 뭐랄까 저절로 생겨나듯이 나타나는 거예요.
저절로요?
네.
가장 극적인 예시가 아마 이천십칠 년에 있었던 구글 딥마인드의 알파제로 사례일 겁니다.
아, 알파제로. 저 기억나요. 그 체스 챔피언 프로그램 스톡피시를 압도적으로 이겼던 그 사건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바로 그거예요. 그게 왜 놀랍냐면 단순히 기존의 인간 기보를 학습해서 이긴 게 아니에요.
아, 그런가요?
네, 그냥 체스 규칙만 딱 알려주고 스스로 수백만 번 게임을 두게 한 거예요. 그러면서 독자적인 전략을 터득한 거죠.
스스로 학습해서요?
그렇죠. 인간이 수백 년 동안 발전시켜온 그 체스 이론을 뛰어넘는, 어떨 때는 굉장히 기이하게 보이기까지 하는 그런 수를 두면서 당시 최강의 체스 엔진이었던 스톡피시를 백 판을 뒀는데 단 한 판도 안 졌어요. 이십팔 승 칠십이 무.
와, 한 판도 안 지고요?
네, 이게 진짜 충격적이었죠. 에이아이가 특정 영역에서는 인간의 직관이나 기존 전략을 완전히 넘어설 수 있다. 이걸 보여준 사건이었으니까요.
이야, 정말 놀라운데요. 그렇게 스스로 학습하고 인간을 뛰어넘는 능력이 바로 창발성이다, 이 말씀이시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이 책에서는 에이아이의 좀 어두운 면, 문제점도 분명히 지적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그 에이아이가 사실과 다른 정보를 너무나 그럴듯하게 지어내는 현상, 환각, 영어로는 hallucination이라고 하죠.
아, 네, hallucination 아주 중요한 문제죠.
그리고 또 전문가들은 에이아이가 실제로는 아무것도 이해하는 게 아니다. 그냥 학습한 데이터에서 가장 확률적으로 나올 법한 단어들을 통계적으로 이어붙이는 거다. 뭐 앵무새처럼 말하는 것뿐이다. 이런 비판도 하잖아요.
네, stochastic parroting이라는 표현도 쓰죠.
네. 겉으로는 유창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의미를 이해하지 못하고 데이터에 나온 단어들을 확률적으로 엮어낼 뿐이다. 뭐 이런 지적인데요. 에이아이가 내놓는 결과, 이걸 어디까지 신뢰해야 할지 좀 혼란스럽습니다.
바로 그 점이 현재 생성형 에이아이의 가장 큰 딜레마이자 또 우리가 정말 경계해야 할 부분입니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에이아이는 진실이나 어떤 의도를 가지고 답하는 게 아니거든요.
네.
그냥 학습 데이터 속에 있는 패턴을 기반으로 가장 그럴듯해 보이는 답변을 생성할 뿐입니다. 이 저자들도 머리말에서 강조하는데요. 챗지피티는 자기가 하는 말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스스로 판단할 능력이 없어요.
아, 스스로는 모르는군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에이아이가 제공하는 정보는 반드시 우리가 비판적으로 검토하고 또 교차 확인하는 과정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이런 특성이 악용되면 뭐 가짜 뉴스나 허위 정보가 엄청난 속도로 퍼져나갈 수 있는 그런 위험도 안고 있죠. 에이아이가 너무 자연스럽게 거짓말을 할 수 있다는 점, 이게 정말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렇군요. 이 신뢰성의 문제가 정말 핵심이네요. 그런데 또 흥미로운 점은 에이아이가 이미 과학 연구 분야에서는 정말 놀라운 성과를 내고 있다는 거예요. 책에 언급된 새로운 항생제 할리신 발견 사례, 이게 대표적인데요.
어, 할리신.
네.
이천이십 년에 엠아이티 연구팀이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기존 항생제랑은 전혀 다른 방식으로 작용하는 강력한 항생물질 후보를 찾아냈다고 하죠.
인간 연구자들이 놓쳤던 패턴을 에이아이가 발견해낸 건데 이거 과학 연구의 방식 자체를 바꾸는 거 아닐까요?
정확합니다. 에이아이는 인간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분석하기 어려운 그런 방대한 데이터 속에서 우리가 미처 발견하지 못했던 패턴이나 어떤 연관성 같은 걸 찾아내서 과학적 발견의 속도를 정말 획기적으로 높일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할리신 발견은 에이아이가 인간의 어떤 가설 설정 없이도 데이터 분석만으로 중요한 과학적 통찰을 얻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준 좋은 예죠.
가설 없이도요?
네. 하지만 이게 동시에 시사하는 바도 중요해요. 기존의 과학 연구는 보통 가설 설정하고 실험하고 검증하는 이런 과정을 중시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에이아이는 데이터 분석, 결과 도출 이런 방식으로 작동할 수 있다는 겁니다. 문제는 뭐냐면 에이아이가 왜 그런 결과를 도출했는지 그 과정을 인간이 명확하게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점이에요. 소위 블랙박스 문제라고 하죠.
아, 블랙박스 문제?
네. 우리가 원리는 잘 모르는데 결과만 얻게 되는 상황이 늘어날 수 있고 이건 결국 지식을 습득하고 이해하는 방식 자체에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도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결과는 얻는데 원리는 모른다. 와, 이거 정말 큰 변화인데요. 이게 바로 다음 주제, 그러니까 인간 사유의 역사와 딱 연결되는 지점 같습니다.
맞습니다.
서양 철학사를 보면 뭐 플라톤부터 데카르트까지 인간의 이성을 세계를 이해하는 가장 중요한 도구로 여겨왔잖아요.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는 말처럼요.
그렇죠. 인간 이성 중심이었죠.
그런데 에이아이는 인간의 이성하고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작동하면서도 지적인 결과물을 내놓는다는 거죠. 알파제로처럼요.
그렇습니다. 이 책이 던지는 가장 철학적인 질문 중 하나가 바로 이 지점이에요. 수천 년간 우리 인류는 인간의 이성적인 사유 능력, 이걸 굉장히 특별하고 우월한 것으로 간주해왔습니다. 우리가 세계를 이해하고 지식을 쌓는 근본적인 도구였죠.
네.
그런데 에이아이는 어떤 논리적인 추론이나 의식적인 사고 과정 없이도 그냥 방대한 데이터 처리와 패턴 인식을 통해서 인간의 지적 결과물과 비슷하거나 어떤 경우에는 그걸 뛰어넘는 결과물을 만들어냅니다.
음.
이건 결국 인간의 이성만이 지적 활동의 유일한 길인가 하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 만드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인간 고유의 능력이라고 생각했던 것들, 뭐 직관이라든지 경험, 창의성 같은 것들의 가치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에이아이가 데이터 분석으로 더 나은 결과를 낸다면 인간의 역할은 줄어드는 걸까요? 아니면 혹시 다른 방식으로 중요해질까요?
책은 이 부분에 대해서 딱 잘라 답을 내놓기보다는 여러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예를 들어 인쇄술 발명이 인간의 기억력에 의존하는 방식을 바꿨듯이 에이아이는 우리가 문제를 해결하고 지식을 탐구하는 방식 자체를 바꿀 수 있다는 거죠.
아, 방식의 변화?
네. 특히 방대한 데이터를 처리하고 복잡한 패턴을 인식하는 능력에서는 에이아이가 인간을 압도할 수 있거든요.
저자들은 이제 인간의 사고와 기계의 협응, 이게 중요해지는 시대로 가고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과 기계의 협응이요?
네, 인간의 이성이 유일무이한 탐구 도구가 아니라 에이아이의 능력과 어떻게 시너지를 낼 것인가, 이게 중요해진다는 거죠. 에이아이의 작동 방식을 좀 비판적으로 이해하고 그 강점을 잘 활용하면서 동시에 그 한계를 보완하는 그런 인간의 역할이 오히려 더 강조될 수도 있습니다.
아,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으로 넘어가네요. 예전에 앨런 튜링이 제안했던 튜링 테스트 있잖아요.
네, 튜링 테스트.
그건 기계가 얼마나 인간처럼 대화할 수 있나, 그러니까 인간을 얼마나 잘 흉내내는가에 초점을 맞췄던 걸로 아는데요.
그렇죠. 모방 능력이 중요했죠.
근데 이 책은 그 기준이 이제 바뀌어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는군요. 에이아이가 인간과 얼마나 닮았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실제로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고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는지가 더 중요하다고요?
정확히 그 점을 지적합니다.
아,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꼭 인간처럼 생각하거나 행동해야만 유용하거나 위험한 존재가 되는 건 아니다, 이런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에이아이의 진정한 힘, 그리고 또 잠재적인 위험은 오히려 인간과 다른 고유한 능력에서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목표가 인간 지능을 완벽하게 복제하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되고 에이아이만이 가진 강점들, 예를 들면 신약 개발에서의 패턴 인식 능력이라든지 아니면 복잡한 기후 모델 분석 능력 같은 것들을 발견하고 활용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네.
이건 인간과 에이아이가 협력해서 이전에는 풀지 못했던 문제들을 해결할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죠. 하지만 동시에 그 작동 방식을 우리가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에이아이의 행동을 예측하고 통제하기 어렵다는 블랙박스 문제.
아까 나왔던 그 블랙박스 문제요?
네. 그리고 에이아이가 혹시 인간의 의도와 다른 목표를 추구하거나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작동할 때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심각한 위험에 대한 고민도 이제 깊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에이아이의 그런 예측 불가능하고 강력한 능력이 이제는 우리 사회의 여러 인프라와 아주 깊숙이 결합되고 있다는 점도 중요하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책에서 소셜미디어나 검색 엔진 같은 글로벌 네트워크 플랫폼의 영향력을 굉장히 강조하는데요.
네, 플랫폼 문제 중요하죠.
이 플랫폼들은 뭐 이미 우리 삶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고 있잖아요. 여기서 에이아이는 정확히 어떤 역할을 하는 건가요?
에이아이는 사실상 이 플랫폼들의 심장, 그러니까 핵심 엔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서 보시는 그 맞춤형 피드 있잖아요.
네네, 맨날 보죠.
유튜브에서 끝없이 이어지는 추천 영상, 구글 검색 결과 순서, 뭐 아마존이나 쿠팡의 상품 추천까지 이 모든 것이 사실 에이아이 알고리즘에 의해서 실시간으로 결정되는 겁니다.
실시간으로요?
네.
에이아이는 여러분의 클릭 기록이나 시청 시간, 검색어 같은 정말 방대한 데이터를 분석해서 여러분의 관심사를 파악하고요. 어떤 컨텐츠를 보여줘야 여러분이 더 오래 머무르고 더 많이 반응할지를 예측해서 그걸 제공하는 거죠.
아, 그래서 계속 보게 되는 거군요.
그렇죠. 광고주들한테는 가장 구매할 가능성이 높은 사용자에게 광고를 딱 보여주도록 돕고요. 이 과정에서 플랫폼 기업들은 정말 어마어마한 사용자 데이터를 축적하게 됩니다.
그 데이터가 쌓이면서 소위 네트워크 효과라는 게 발생하죠. 사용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서비스 가치가 기하급수적으로 커져서 결국에는 소수의 거대 플랫폼 기업들, 주로 미국이나 중국 기업들이 시장을 장악하게 되는 현상 말이군요.
맞습니다. 네트워크 효과 때문에 소수 플랫폼의 막대한 힘과 데이터가 집중되는 거죠. 책은 바로 이 지점을 상당히 우려합니다. 에이아이와 플랫폼의 결합이 가져올 수 있는 문제점들을 아주 날카롭게 지적하는데요.
예를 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개인 맞춤형 컨텐츠가 오히려 사용자를 자기랑 비슷한 생각만 계속 접하게 만드는 필터 버블에 가둘 수 있다는 거.
아, 필터 버블.
네. 혹은 특정 정치적 견해나 심지어 허위 정보가 어떤 타겟 집단에 집중적으로 확산될 수 있다는 위험성, 이런 것들이죠. 또 플랫폼에 그렇게 축적된 데이터를 이용해서 사용자의 선호도나 행동을 은밀하게 조종할 가능성도 있고요. 끊임없이 제기되는 프라이버시 침해 문제도 물론 심각하게 다룹니다.
미국과 중국의 거대 플랫폼들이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을 키우면서 데이터 독점이나 영향력 불균형 문제가 심화된다는 언급도 있었고요. 이게 단순히 기술이나 경제 문제를 넘어서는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어떤 정보를 더 많이 노출시키고 어떤 목소리를 더 크게 만들지 결정하는 힘을 사실상 갖게 되는 셈이죠. 이건 뭐 공정한 경쟁이라든지 표현의 자유, 사회적 다양성 같은 중요한 가치들과 충돌할 수 있습니다.
음, 그렇죠.
또한 AI 기술과 데이터 패권을 둘러싼 미국과 중국의 지정학적 경쟁은 점점 더 치열해지고 있고요. 각국 정부는 자국 플랫폼을 보호하거나 혹은 그 영향력을 규제하려는 움직임을 보이면서 국제적인 긴장과 갈등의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네.
결국 기술 혁신을 촉진하면서도 플랫폼의 사회적 책임을 어떻게 물을 것인가, 표현의 자유를 보호하면서도 유해 컨텐츠 확산을 어떻게 막을 것인가 하는 정말 어려운 균형점을 찾아야 하는 과제가 우리 앞에 놓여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거대한 시스템 속에서 우리 개인 사용자들, 우리는 어떤 존재일까요? 알고리즘이 끊임없이 우리의 관심사를 분석하고 컨텐츠를 추천하고 우리의 행동을 예측하려고 하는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스스로 판단하고 선택하는 능력, 즉 주체성은 과연 안전한 걸까요?
아, 정말 중요한 질문을 던지셨습니다. 이 책이 궁극적으로 묻고 있는 질문 중 하나가 바로 그 주체성의 문제입니다.
AI 기반 플랫폼이 우리의 선호도, 습관, 심지어 감정까지 파악하고 이걸 바탕으로 우리의 다음 행동을 예측하고 영향을 미치는 능력이 점점 더 정교해지고 있거든요.
네.
문제는 이 과정이 굉장히 미묘하고 때로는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일어난다는 점입니다. 내가 스스로 내린 결정이라고 믿었던 것이 사실은 알고리즘에 의해서 부드럽게 유도된 결과일 수 있다는 거죠.
허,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이러한 상황에서 책은 플랫폼 기업들에게 훨씬 더 강력한 투명성과 책임성을 요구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사용자가 자신의 데이터가 어떻게 수집되고 활용되는지 명확하게 알고 통제할 수 있는 권리를 실질적으로 보장해야 하고요.
음.
그리고 알고리즘의 작동 방식과 그 사회적 영향에 대해서도 독립적인 감시와 사회적 논의가 이루어져야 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플랫폼 문제를 넘어서서 이 책에서 가장 강력하게 경고하는 부분은 에이아이가 전쟁과 국제 안보에 가져올 변화인 것 같습니다. 저자들은 에이아이가 핵무기 발명에 버금가는 혁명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 이렇게까지 말하는데요.
네, 특히 이 부분에서 저자들의 아주 깊은 우려가 드러납니다. 에이아이는 단순히 기존 무기 체계를 효율화하는 수준을 넘어서서 전쟁의 양상 자체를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다는 거죠. 가장 대표적인 게 자율 살상 무기 시스템, 엘에이더블유에스라고 부르죠.
엘에이더블유에스.
네, 즉 인간의 직접적인 개입 없이 에이아이가 스스로 목표물을 식별하고 교정 여부를 판단하고 공격까지 수행하는 그런 무기를 말합니다. 또 에이아이는 엄청난 양의 첩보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위협을 조기에 감지하거나 사이버 공간에서의 공격과 방어 능력을 획기적으로 끌어올리는 데 활용될 수도 있고요.
자율살상 무기라니 정말 에스에프 영화에서나 보던 개념인데 이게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는 말씀이시죠. 책에서는 이게 이미 어느 정도 수준까지 와 있다고 보나요?
지적하고 있어요.
아, 정말요?
네, AI 기반 자율무기는 이론적으로는 인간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전장 상황을 판단하고 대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정말 엄청난 위험이 도사리고 있죠.
어떤 위험인가요?
AI 시스템의 예측 불가능한 오류나 오작동으로 인한 민간인 피해 가능성, 또 의도치 않은 교전 규칙 위반이나 분쟁의 급격한 확산 가능성, 그리고 무엇보다 인간이 아닌 기계가 인간의 생사를 결정하는 것에 대한 아주 심각한 윤리적 문제입니다.
그렇죠. 윤리적 문제.
특히 최근 미국과 중국 간의 AI 군비 경쟁이 이미 시작되었고 앞으로 더욱 심화될 것을 크게 우려합니다. AI 기술은 군사적 목적뿐만 아니라 민간 산업에도 광범위하게 사용될 수 있는 이중 용도성이 매우 강하거든요.
아, 이중 용도성.
네. 그래서 핵무기처럼 명확하게 군비 통제를 하거나 감축 협상을 하기가 극도로 어렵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이는 냉전 시대에 구축되었던 그 전략적 안정성 개념 자체를 뿌리부터 흔들 수 있다는 강력한 경고인 셈이죠.
핵무기 시대에는 양측 모두 상대방의 공격을 받더라도 보복할 능력을 갖춰서 서로 공격을 망설이게 만드는 상호 확증 파괴, 매드라는 개념이 있었잖아요. 일종의 공포의 균형이었죠.
네, 매드, 그렇죠.
에이아이는 이런 핵시대의 균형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오히려 더 불안정하게 만들 수도 있다는 건가요?
바로 그 점이 핵심적인 우려사항입니다. 최근 에이아이가 기존의 핵균형을 더욱 불안정하게 만들 가능성이 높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아, 왜 그렇죠?
예를 들어서 에이아이를 활용한 감시 및 정찰 능력이 비약적으로 발전하면 이전에는 탐지하기 어려웠던 상대방의 이동식 미사일 발사대나 잠수함의 위치를 파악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네.
이건 상대방의 핵전력을 무력화시킬 수 있다는 기대를 높여서 기습적인 선제 타격의 유혹을 증가시킬 수 있죠.
선제 타격 유혹이요?
네. 반대로 AI 기반의 미사일 방어 시스템이 고도화되면 상대방은 자신의 핵 억지력이 무력화될 것을 우려해서 더 많은 핵무기나 더 정교한 공격 시스템 개발에 나설 수도 있고요. 군비 경쟁의 악순환인 거죠.
아, 악순환이네요.
무엇보다 큰 문제는 핵무기와 달리 AI 시스템의 실제 능력은 외부에서 객관적으로 검증하거나 확인하기가 매우 어렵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만약 위기 상황에서 인간의 통제를 벗어난 초고속 자동 대응 시스템이 작동한다면 기술적 오류나 예상치 못한 상호작용으로 인해서 정말 의도치 않은 핵전쟁이 발발할 위험이 극적으로 높아질 수 있습니다.
네.
따라서 AI 시대의 군비 통제와 국가 간 신뢰 구축은 핵 시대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어려운 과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와, 정말 숨가쁘게 달려왔네요. 오늘 AI 이후의 세계, 발췌본을 통해서 살펴본 것처럼 인공지능은 단순히 기술 발전을 넘어서 우리 사회 구조, 경제 시스템, 국제 안보 질서, 심지어 인간이라는 존재의 의미 자체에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네, 정말 그렇죠.
생성형 에이아이의 놀라운 가능성, 동시에 드러난 한계들, 인간 중심의 사유 방식에 대한 도전, 거대 플랫폼을 통해 일상에 스며드는 에이아이의 영향력, 그리고 전쟁과 평화의 미래를 뒤흔들 잠재력까지. 아, 정말 많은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네요.
네, 이 거대한 변화의 파도 앞에서 아마 여러분 각자는 어떤 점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또 무엇을 준비해야 한다고 느끼시는지 궁금합니다. 에이아이가 가져올 미래가 뭐 장밋빛 유토피아일지 아니면 암울한 디스토피아일지는 아직 누구도 단언할 수는 없겠죠.
그렇죠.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 기술이 좋든 싫든 우리 삶의 거의 모든 영역에 깊숙이 관여하면서 그 모습을 바꿔 놓으리라는 사실입니다. 이 책은 우리 모두가 다가올 AI 시대를 제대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기술의 밝은 면과 어두운 면을 좀 균형 있게 이해하고 그로 인해 파생되는 사회적, 윤리적, 철학적 질문들에 대해서 외면하지 말고 깊이 고민해야 한다고 역설하고 있습니다.
네.
책은 에이아이가 결국 인간의 역할을 완전히 대체할 것인지 아니면 인간의 능력을 더욱 확장시키는 강력한 파트너가 될 것인지에 대해서 명확한 결론을 내리지는 않는 것 같아요.
맞아요. 열린 결말이죠.
아마 그 답은 미래를 만들어갈 우리 자신에게 달려있겠죠. 다만 한 가지 분명한 메시지는 인공지능이라는 이 강력하고 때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도구를 어떻게 개발하고 어떻게 사용하며 또 어떻게 통제할 것인지, 여기에 대한 궁극적인 선택과 책임은 바로 우리 인간에게 있다는 점입니다.
네, 책임은 우리에게 있죠.
에이아이와 공존하며 만들어가야 할 미래 사회의 새로운 규칙과 규범을 세워나가는 과정에서 여러분은 인간적인 것의 가치, 예를 들면 뭐 존엄성, 자율성, 공감 능력, 창의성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어디에서 찾고 또 어떻게 지켜나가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함께 고민하고 찾아가는 여정, 이게 바로 우리 앞에 놓인 중요한 과제일 것입니다.